아, 이건 또 다른 예문입니다. The zoo has been under scrutiny. It comes after a number of high-profile animal deaths. 이것도 현지 신문에 있는 문장인데요. 현재 동물원은 현재 조사를 받고 있는데 그 조사받는 것이 사람들한테 상당히 인기 있는 그 동물이 죽음으로 인해서 현재 지금 그 동물원이 그 조사를 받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현재 이 앞에 있는 나와 있는 사항에 대해서 이 comes를 왜 그렇게 됐는지 comes를 이제 쓴 거고요. The new car comes with a variety of extras. 이거는 이제 딸려 나온다는 뜻입니다. 같이 붙여서 나온다는 뜻이거든요. 이건 우리가 많이 이 현지 그 실생활에서도 쓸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식당에 가서 무슨 오더를 했는데, 그래서 뭐 공짜로 이제 우리가 뭐 음료수를 준다든지 할 때 it comes with a free beverage라든지 comes with the mug of beer 한다든지 이거 같이 딸려 나옵니다. 이렇게 공짜로 하나 딸려 나옵니다 할 때도 comes with를 써요. 우리 물어봤으면 되죠. My order comes with 뭐 beverage 뭐 이런 뜻으로 내가 음식 시킨 주문한 거에서 음료수 같이 딸려 나오나요? 할 때도 comes with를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우리 현재 우리가 많이 쓸 수 있는 이제 idiom적 성격인데 제가 나중에는 이제 idiom 성격의 come에 대한 건 다시 예문을 다음 기회에 다음 시간에 제가 한 2, 30개를 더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we are not able to reach conclusion on how that injury came. 어떻게 저 상처가 나는지 아직 우리는 결론에 도달하지 못했다 하는 뜻입니다. 이것도 현지 신문에 있는 걸 제가 이제 적은 거고요. 요 문장 상당히 좋죠. 우리가 많이 쓸 수가 있어요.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 모르겠다. 도대체 어떻게 해서 이런 일이 생길 수가 있어? 할 때 우리가 쓸 수 있고 그게 대표적인 게 how come이죠. 그래서 이 how come인 겁니다. 이 뜻이 뭐냐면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어? 왜 그런 거야? 하는 뜻입니다. How come. 그 다음에 I hope good luck comes my way. 나한테는 그 좋은 행운이 있었으면 좋겠어 할 때 comes my way 하는 식으로 예, 이렇게 idiom식으로 비슷하게 쓰고요. Elimination of trade barriers comes 5 years ahead of schedule입니다. 그러니까 무역 장벽에 대한 그 해소가 예정보다도 5년 먼저 시행됐다는 겁니다. 예, 이 문장은 상당히 좋은 문장인데 예정보다도 5년 먼저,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ahead of schedule 때문에 이 come이 먼저란 뜻, 여기 먼저란 뜻이 포함이 되어 있죠. ahead of schedule이 예정보다 먼저 5년 빨리 시행이 됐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ahead of schedule하고 come하고 같이 연결 기억을 하시면 여러분이 다른 상황에서도 이거를 쓸 수가 있어요. Ahead of schedule. 그러니까 영어는 생각하는 영어를 하시는 게 좋아요. 지금 ahead of schedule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인 게 예정보다도 하면은 우리나라 말로 의미라면 비교급이 돼요. 우리 표현으로 얘기하면 비교급 의미가 있거든요. 예정보다 빨리 이런 뜻이거든요. 근데 영어는 이렇게 비교급을 안 써도 그 자체가 그 단어의 비교급을 가지고 있는, 최상급을 가지고 있는 그 단어가 많이 있어요. 그것도 제가 정리를 하긴 했습니다. 대표적인 게 stand out 같은 경우입니다. 이걸 첫 문장을 약간 지우고요. 그런 게 많이 있어요. Stand out. 돋보이는 거거든요. 남들보다 돋보이는 거예요. 비교급의 뜻이 있거든요. Override라는 뜻도 있어요. 이건 뭐 구어체로는 잘 안 쓰는데 이제 그 문어체에서 이제 많이 이제 쓰는 게 있고요. 어떤 거는 그 단어 자체가 부정형이 아닌데 우리말로는 부정형인데 그 영어 자체는 부정형이 아니에요. 예를 들면은 save라는 그 동사가 있는데 save는 이거예요. 우리는 뭐 구하라는 뜻인데 save가 이런 뜻이 있습니다. 어떤 걸 폐기 처분하지 말고 그 상태를 버리지 말라는 뜻이에요. 그걸 남겨놔라는 뜻이거든요. 예를 들면 이거예요. 내가 청소를 하다 뭘 버리려고 그러는데 누가 버리려고 그래요. 근데 내가 나중에 쓸 일이 있거든요. 그럼 내가 save it 할 수 있거든. Don't waste it. Save it. 남겨놔. 그리고 뭐 식구 중에 누가 이제 뭐 케이크를 사왔는데 많이 먹었는데 야, 나중에 오는 네 동생을 위해서 몇 개 남겨놔라. 그때도 save를 씁니다. 근데 그때는 이제 부정형이 아니지만 그건 내가 나중에 쓸 거야. 버리지 마. 버리지 마라. 우리나라 표현은 버리지 마인데 영어로는 save예요. 그 영어 어떤 단어는 우리말 표현은 부정형인데 영어 자체는 부정형이 아닌 그런 약간 의미가 약간 반대적인 그런 단어들이 많이 있습니다. 비교급도 그렇고 요거 같이 ahead of schedule 같은 건 예전보다 뭐 먼저 이렇게 간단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게 비교급의 의미가 있구나. 우리는 그렇게 비교급의 표현을 쓸 때는 머릿속에 뭐가 떠오르느냐, 표현할 때 비교급 문자가 먼저 떠오르게 돼요. 순간적으로. 왜? ER이나 more 이런 식으로 먼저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런 걸 우리가 먼저 알고 있으면, 그런 부분을 먼저 알고 있으면 그쪽으로 안 가고 이런 쪽으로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다음에는 더 많은 이제 come에 대한 문장을 제가 소개시킬까 합니다. 그거는 이제 주로 전치사랑 붙여서 쓰는 좋은 문장을 많이 설명을 할 거고요. 제가 여기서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전치사, 동사 플러스 전치사가 붙는 거는 그 전치사 역할이 무슨 역할을 하냐면 앞에 있는 나와 있는 동사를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는 거라고. 예를 들어서 뭐 come 하면은 in이 있고요. out이 있고요. 예를 들어서 up이 있고요. down이 있잖아요. 이 come이 안으로 들어가는 거죠. 이 전치사가 이 come의 구체적인 내용을 갖다가 설명해 주는 겁니다. 그 전치사는 걸 어떻게 생각해요? 밖으로 나간 거죠. 위로 올라간 거고요. 밑으로 내려간 겁니다. 이 밑에서 나타난 거고 위에서 나타난 거고 밖에서 나타난 거고 안에서 나타난 거예요. 이 come에 대해서 구체적인 어떤 구체적인 상황을 더 설명을 해주는 게 이게 전치사 역할이에요. 그럼 말이 되게 편해요. 영어가. 왜냐하면 어? 말이 참 편하게 만들어졌구나, 영어라는 게. 그래서 우리가 idiom으로 이거 외워버리거든요. 이 idiom이라고 해가지고 별도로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 그 영어를 우리 공부할 때. 그 뜻이 아니고 전치사는 앞에 있는 동사를 더 구체적인 그 동사의 의미를 설명해주는, 보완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영어에서도 1형식, 2형식, 3형식, 4형식, 5형식도 마찬가지예요. 2형식이 1형식보다 더 구체적인 상황을 표현해 주는 거고요. 3형식이 2형식보다 더 구체적인 상황을 표현해 주는 겁니다. 어떤 복잡한 상황을 한 문장으로 만들기 위해서 문장 형태를 늘려나가는 거죠. 그걸 갖다가 우리 1형식, 2형식, 3형식, 4형식, 이런 식으로 5형식 이렇게 하는데 그 뜻은 그 상황 자체를 한 문장으로 인해서 한 문장으로 그 복잡한 상황을 표현해 주기 위해서 그렇게 문장 형식이 구분이 된 겁니다.